은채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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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자, 오른쪽 이쪽이야. 은채, 거기 오른쪽이고 왼쪽. 왜?
깨물었어.
은채 여기.
깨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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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물었어. 손 깨물었어, 손 깨물었어. 괜찮아, 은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찍어. 왜 갑자기 빨리 찍는?
<laughs>
왼쪽, 오른쪽.
오, 오래 오래 오.
오. 은채야, 은채야 말해, 말해.
아니 돌 아니 왼쪽으로 아 왼쪽으로 돌지 말고 오른쪽으로 돌고 있는 건가 지금?
왼쪽, 오른쪽. 은채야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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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봐.
아빠 지금 아빠 은채가 지금
지금 왼쪽으로 도는 거지.
골라봐.
왼쪽으로 지금 오른쪽?
이제 오른쪽으로 도는 거고.
여기가 왼쪽, 여기가 오른쪽이야?
왼, 오.
지금 여기가 오른쪽,
여기?
와, 이제 멍청이.
여기가 왼쪽.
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면 앉아서 이렇게 여기가 왼쪽 왼발 헤야 헤야 헤야
뭐지? 아, 잡았다.
주먹 한 방 때려. 폭력 쓸까?
뽕녀, 뽕녀 뽕녀
화났어 지금. <laughs> 뭐 은채 화났어.
폭력 쓸까?
은채 폭력 쓸까?
뽕녀 뜰까?
폭력 쓸까? 던지는 거
소중한 쪽쪽이를 던졌어 지금.
그니까
뽕녀!
야, 쪽쪽이 던지면 안 돼. 거기 너무 아픈데.
여기?
어. 시원한데 아파. 거기가 풀어야 되겠다, 거기를.
여기만 공격해.
떼띠, 떼띠.
떼찌.
오! 엄청 빨라, 은채.
제가 슈퍼카처럼 뛰어가던 그때가 있었는데.
어.
이제 부릉부릉 붕끼.
어, 네. 아빠 찍지 마. 아, 계속 찍고 있어.
민현이가 B N
은채야! 이제 또 찌, 뿌이.
B B 엄청 빨라.
짜자. 이거 은채 이거. 예! 차! 차! 차!
칼싸움에 둘이 펜싱해 펜싱.
은채야!
먼저 찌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화이팅!
박현재 1. 은채가 승리. 박현재 졌어. 와, 이거 전진하는 거. 손 찔렸다.
챙챙.
은채가 던지면 너 은채가 던진 거 맞으면 은채가 이김. 진짜 칼이 들면 어떡해. 은채 그럼 폭력식? 야, 박현준, 넌 그걸로 하고 은채는 저거 칼 줘.
안 잘라 칼.
<laughs> 밸런스가 잘 맞네.
은채야 칼. 아니 안채야 안채야 이거 칼 칼.
은채야 칼.
칼. 우와 짱.
박현준 너 한 개만 해야 돼.
폭력 쓸까?
한 개. 은채 때릴 때마다 5점씩.
야!
이자, 쫙, 쫙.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자, 안돼, 이제 이거 봐, 안돼.
은채.
자.